오늘 원래 일곱 시에 일어날라 했는데 계속 알람 한 네다섯 개? 알람 맞춰놨는데 그냥 <laughs> 계속 끄고 계속 끄고 계속 꺼서 결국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잘 된 건가? 억지로 손으로 풀어주고 있긴 한데 <laughs> 망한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저냥 쉐딩을 좀 더 해야 되겠죠? 되게 사각턱이라서 약간 사각턱이 콤플렉스거든요. 이거 봐요. 파여가지고 <laughs> 실이 약간 살짝 깨져가지고 이렇게 되긴 했는데 오늘 되게 추울 것 같다는데 패딩이나 뭐 패딩, 뭐 과잠 다 집에 놓고 와가지고 아, 여긴 제 자취방인데 자취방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따 밤에 어떻게 버텨야 되나 이렇게 집에 구석탱이에 찾아보니까 어딨지? 이거 핫팩이 <laughs> 작년 겨울에 아빠가 되게 많이 샀다고 아, 이거 남은 거 뭐 네가 알아서 써라 이렇게 하고 하고 안, 한, 한 번도 안 산 건데 최고 온도가 칠십 도 이하고 지속 시간이 열다섯 시간이래요. 이거 세 개 있는데 어, 오늘 하나하나 내지 두 개 쓰고 친구 하나 주던가 하고 내일 오픈 트레이닝 때 하나 더 쓰면 딱 버틸 수 있겠죠?
지금 환승 기다리고 있어요. 머리를 아무래도 묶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따 가서 묶던가 해야겠어요.
반가영님 두 장 맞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응, 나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머리 묶었어.
오는데? 너무 사람 많아서.
응. 응. 아니, 그리고 내가 안에 니트를 입고 이걸 껴입으니까 너무 더운 거야. 야, 이렇게 사치스러운 방석을 쓰라고?
오천 원이 최소인가? 삼천 원 저거.
저거, 어, 저거 말고 좀 접히는, 아, 근데 접히는 건 차가우려나? 똑같이?
그 약간 등산용 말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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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이소에서 팔려나?
아, 내가 그거 팔았던 것 같아가지고.
요즘 뭔가 어 이거 이런 거 있다. 천 원. 이런 거?
음, 이게 차가울까? 그게 그걸, 그게 그걸려나?
차갑진 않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철도 아니고 재질이 이과의 힘을 발휘해봐. 차가워질 수 있어?
일단 의자보단 안 차가워.
어, 맞아. 그리고 나는 내가 열이 많아서 괜찮을 거야. 이걸 사도록 하자.
안 차가워.
아, 이거 집에 옛날에 있었는데. 아.
근데 너, 내 가, 뭐 없으면 나 근데 그거 넓어 담요.
그래? 그리고 나 핫팩도 있어, 어차피.
가보고 싶어.
어, 나랑 갈래? <laughs> 진짜? 아, 안 된다. 미안해.
너 시험 아니야?
아니, 뮤지컬이야. <laughs> 뮤지컬 보러 가야 돼. 그걸 간과했다. 나 진짜 못생기게 나와.
너무
할로윈? 이태원에?
그 염색을 아예 초록색으로 딱 진하게
이거 얼만데? 아니, 뭐 만 사천 얼마면 이거 그냥 이거 산 아닌가? 저게 퀄리티가. 근데 저거는 취향 따라 담을 수 있다고 이거는 이건데.
취향 따라 담을 것들이 몇 개 안 남아있어 보이지 않니? 응. 그냥 이거 한 판 사자, 이거.
나쁘지 않아.
잠시만요.
이거 아니면 이거?
아이고.
이거?
어...
어, 근데 여기 전쟁
뭐가 더 나을 것 같아? 가격 차이는 한 삼, 사천 원 되는데 이게 나을 것 같다.
그 출구 이 번
이게 다양하, 좀 더 다양하다 이거.
그 에스컬레이터 나오자마자 왼쪽에 엄청
이거 한, 이거 한 팩이면 되겠지? 질소랑 새우깡을 샀어. <laughs> 주희야, 너 뒤에 자켓 잠깐만. 으악. 제대로 펴봐, 뒷 자켓을.
왜 사라고?
응. 자켓 약간 이렇게 접혀 있었어.
아.
어, 사람 진짜 많아.
네, 들어가세요. 가방 문 열어주셔야 돼요.
아, 네.
이쪽에서 입장 도와드립니다. 가방 미리 열어주세요. 이쪽에서 입장, 입장 도와준다. 가방 미리 열어주세요.
네. 제가
이쪽에서 입장 도와드립니다. 가방 미리 열어주세요. 가방 미리 열어주세요.
나 이것만 열어줄래?
가방 미리 열어주세요.
된다. 아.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
눈을 그냥 였다라. 였다.
안녕.
사람 진짜 많아. 컵 달라 해야겠다.
그리고 요거 뚜껑 따서 확인을 하고
어, 우리 물도 뚜껑 따야 되네.
뚜껑만 버리시면 돼요.
아니. 아, 아.
아, 따라 따라서 가져가. 우리가 이거 어떻게 들지? 들고 가셔도 되는데 뚜껑만 버리시면 돼요.
아, 어, 들고 가도 돼. 들고 가서. 그러니까. 와, 이 거품이 많아서 그렇지.
어, 야, 어, 양, 거품 꺼주 양 얼마 안 돼.
어. 왜냐면 캔이 긴 거지 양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거든.
반짝이 때들.
사람 진짜 많은데? 아, 기대된다. F. 야, 미쳤다, 미쳤다. 대박. 와. 짠, 짠.
되게 많으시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아! 다시 지워야겠다.
힘든가 봐. 안 뛰어 있어.
아, 꼬리 잡아보고 싶다.
아, 귀엽다.
와, 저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와, 저 사람이 저렇게 생겨도 되나?
조각이 말을 해.
아, 요정이야, 그냥.
아빠가 비냐.
와, 키퍼 훈련 한번 보고 싶다.
우린 키퍼를 봐야 되는 거야?
와,
아우, 잘생겼다.
와, 대리 티켓팅 팔만 원이 아깝지 않네요.
<gasps> 무슨 팔만 원씩이나 주고.
예, 비싼 데 했어요.
팔 너무 높이 드시는데? 어, 기성용 온다. 어, 발 시려워. 저 아예 안 보여요. 네네네.